요즘은 날씨가 추워서 애들이 없어서 이렇게 놔주면 먹어요. 근데 집 앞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애들이 여기서 상주하거나 그러는 건 없어요. 왜냐하면 대문이 열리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애들이 머물지는 않더라고요. 먹고 가고 먹고 싶으면 오고 그렇게. 그리고 이제 다들 경계가 많아서 여기도 이렇게 바짝 놔줘야 얼굴만 집어넣고 먹어요. 애들이 없어서 밥자리만 이렇게 올렸어요. 오, 왔다! 꼬맹이가 있었네요. 아이, 귀여워. 저렇게 사람 없어도 이렇게 놔주면 어딘가에서 먹고 가고. 근데 집 앞에 진짜 장단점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들어가서 쉬지도 않고 그냥 먹고만 가고. 아이, 꼬맹이 많이 먹어.